레이븐브룩스 마을의 한 가정집. 여기 뛰어오고 있는 아이의 이름은 미아 피터슨, 그 뒤 남자아이의 이름은 아론 피터슨, 그리고 이 남자, 두 아이의 아빠 테오도르 피터슨이 있습니다. 이 가족 바로 앞집, 새로운 아이가 이사를 오게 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니키 로스, 주인공이죠. 니키가 공을 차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 니키는 공을 가지러 가던 도중 한 전단지를 발견하게 되죠. 이 전단지는 두 아이에 대한 전단지였죠. 니키는 평발인 것 같네요. 그러던 갑자기 창문이 깨지는 소리와 함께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니키는 수상한 이웃에게 다가가기 시작하죠. 지하실에서 비명소리가 들리고 이웃은 자물쇠로 지하실로 가는 문을 봉쇄하죠. 그렇게 몰래 지켜보다가 걸리게 됩니다. 니키는 간신히 이웃을 따돌린 것 같네요. 니키는 수상한 이웃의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방법을 찾기 시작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쓰레기 봉투죠. 이 마을은 쓰레기 봉투 속 스프링이 달려있어서 밟고 점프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버그로 인해 다시 해야 돼요. 바로 이 층으로 들어온 니키. 이 층 방 속 큰 액자 뒤에는 구멍이 뚫려 있었고 그 안엔 노란 열쇠와 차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지하실로 가기 위한 도구는 아니었죠. 그리고 이웃집엔 수상한 장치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피터슨이 놀이공원 디자이너 겸 엔지니어이기 때문이죠. 니키는 순간 지릴 뻔했습니다. 그 다음 니키는 수상한 빨간 창문으로 들어가기를 시도합니다. 바로 쓰레기 봉투를 이용해서요. 그러다가 착지를 잘못해서 기절하게 되는데 그때 피터슨의 회상 장면이 나옵니다. 피터슨은 누군가와 차를 타고 이동합니다.
그러다가 차 사고가 났던 것 같네요. 다시 니키는 집 마당에서 깨어나게 되죠. 피터슨은 자신의 집에 침입해도 살려주는 정말 착한 사람이죠. 니키는 빨간 창문 침입을 다시 시도합니다. 그 안에서 빨간 열쇠를 손에 얻게 되죠. 창문을 깬 뒤 그 안으로 들어가 지하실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됩니다. 지하실 안 세탁기 속엔 또 다른 공간이 나오죠. 그곳엔 사람 한 명이 잘 만한 방과 침낭이 있었죠. 그리고 그곳 벽엔 창문이 있었는데 창문을 깨보니 수상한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 안에는 티비와 소파, 냉장고, 그리고 어? 어, 마네킹도 있었고 욕실도 있었죠. 이렇게 지하 속엔 사람이 살 수 있을 만한 모든 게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일단 니키는 지하실 안으로 더 들어가려 합니다. 마지막 지하실 출구로 탈출하려는 그 순간 뒤에서 피터슨이 나타나게 됩니다. 니키는 젖먹던 힘까지 쓰며 달려오지만 출구는 자물쇠로 잠겨 있었고 피터슨이 다가와 잡히게 됩니다. 니키는 지하실에서 다시 깨어납니다. 하지만 나가는 문은 닫혀 있었죠. 그런데 밖에서 소리가 납니다. 열쇠 구멍으로 들여다보니 한 남자아이가 문을 열어주네요. 밖으로 나와보니 피터슨의 집은 공사 중으로 주위가 다 막혀 있었고 집 안도 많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공포게임답게 탈출을 시도하는 니키. 탈출을 하기 위해선 트램펄린 문을 열어야 했습니다. 니키는 아저씨의 보안을 뚫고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너무 무서운 나머지 이 층을 살펴보지도 않고 바로 삼 층으로 달려가는데요. 삼 층엔 상어까지 있었죠. 그러다가 버그로 인해서 아저씨에게 잡히게 되는데 놀이공원 같이 보이는 곳. 남자아이가 운행하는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거실 같은 공간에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그 다음 공간, 피터슨의 울음소리가 들리죠. 그 끝엔 여자아이가 있었고 손이 나와 밀칩니다. 그리고 꿈에서 깨게 되죠. 그렇게 니키는 엄청난 보안을 뚫고 트램펄린을 통해 나가게 됩니다. 도망치는 니키. 피터슨이 쫓아오려다가 집에서 난 소리를 듣고 니키에게 주의만 주고 끝이 납니다. 이 일이 일어나기 며칠 전 피터슨 가정집. 아이들은 정말 사이가 좋았죠. 어느 날 피터슨은 아내와 함께 차를 타고 나갑니다. 그러다가 사고가 나게 되고 집안 분위기 또한 안 좋아지죠. 그러던 어느 날 아론은 미아의 인형을 뺏은 뒤 집 옷상에다가 놔뒀었죠.
그러던 중 아론은 인형을 밀치고 화를 내다가 결국 미아를 옥상에서 밀어버립니다. 이렇게 미아는 죽었던 것 같네요. 다시 니키의 시점. 몇 년이 지난 후에 니키. 몇 년이 지난 후에 니키는 한 도시의 아파트에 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형편이 별로 좋지 않았던 니키는 집을 떠나 다시 예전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마을로 다시 돌아온 니키. 이웃의 집은 폐허가 되어 있었고 니키의 집도 많이 허름해져 있네요. 니키는 과거 일 때문에 트라우마를 겪고 그 때문에 검은 형체를 보는 것 같습니다. 니키는 잠시 소파에 잠을 청합니다. 잠에서 깨는 니키. 그렇게 니키와 피터슨의 전쟁이 다시 시작됩니다. 이웃의 집은 정말 놀이공원같이 변해 있었죠. 현실에선 보기 힘든 집구조죠. 니키는 어떤 방 안에서 마네킹이 움직이는 곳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러한 방이 두 가지 방이 있었습니다. 바로 쇼핑하는 방과 학교로 된 방이었죠. 이렇게 모든 방해물들을 다 해치우고 지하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지하실엔 검은 형체가 있었습니다. 검은 형체를 피한 뒤 출구로 향한 니키. 나가려는 순간 뒤에서 또 피터슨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니키는 성인이 되었고 굴하지 않고 밀쳐낸 뒤 문을 잠그죠.
출구 안엔 남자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방 창문엔 거인 피터슨이 있었습니다. 퍼즐들을 풀어낸 뒤 거인 피터슨의 등 뒤 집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안엔 아이들의 전단지가 있었고 도로 옆 피터슨이 전단지를 붙이는 모습도 보이죠. 어떤 방으로 들어가는 니키. 그 안에서 자신의 어릴 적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어린 니키는 갑자기 소리를 듣고 창문으로 갔습니다. 창문엔 검은 형체가 나오게 되고 어린 니키는 도망가게 됩니다. 검은 형체는 어린 니키를 위협하는데 니키가 어린 니키를 대신해 막아줍니다. 그렇게 막아주다 보니 몸집이 커진 니키. 그 후 니키는 검은 형체를 쓰러뜨립니다. 일어난 니키의 주위엔 초록색 문과 한 집이 있었죠. 집 안에는 피터슨과 검은 형체가 있었고 니키는 초록색 문을 통해 밖을 나갑니다. 잠에서 깬 니키. 니키는 꿈을 꿨던 것 같네요. 니키가 짐을 옮기기 시작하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제가 스토리를 해석해보자면 니키가 이웃집의 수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고 진입하여 지하실에 들어가지만 실패하게 되죠. 그리고 지하실에서 일어나게 되는데 거기서 잠겨있던 문을 열어준 게 아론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아론을 만났던 것 같고 아론에게 상황 설명을 들은 뒤 무서워서 탈출을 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트라우마가 생기기 시작하고 어른이 돼서 이사를 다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꿈속에서 자신의 트라우마를 해치우고 당당하게 살아간다는 내용의 스토리였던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이 게임은 공포게임이지만 신기하게도 도망과 잠입이 같이 있던 게임인데요. <clears throat> 도망을 가면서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하는 게임이죠. 그런데 그렇게 좋은 게임성과 스토리가 있음에도 너무 어려운 난이도 때문에 하다가 이게 끄고 싶어져요. 공략을 안 보고 플레이한다면 플레이 시간이 정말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 이 게임은 공포를 무서워하지만 하고 싶고 또 이게 어려운 난이도를 즐기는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